안녕하세요. 인천의 핫이슈를 쉽고 정확하게 소개하는 이니슈의 김서영입니다. 와우. 살기 좋은 인천에 함께 나눌 소식 지금 만나볼까요? Let's go! 아이 키우기 좋은 도시 인천을 만들기 위해 일조 구천억 원 투입한다. 인천시에서 아이 키우기 좋은 도시 인천 조성을 위해 공공영역 서비스 확대와 민간 영역 서비스 질 개선을 위한 사업을 본격 추진합니다. 역시 인천. 저출산 정책의 범위가 출산 장려에서 전 생애 삶의 질 제고를 위한 종합적 대응으로 확장됨에 따라 임신, 출산, 양육 친화적 환경 조성을 목표로 오 대 분야 백사십칠 개 사업에 대해 전년 대비 십팔 점 팔 퍼센트 증가한 일조 구천팔백칠십삼억 원을 투입하는데요. Sweet해. 특히 청년 일자리 지원 정책, 청년과 신혼부부에 대한 주거 대책, 일 생활 균형 문화 확산을 위한 남성 육아활동 지원 등의 사업을 중점 보완했고요. 취창업 재직 청년에겐 월세를 월 십만 원까지 지원하고 청년과 신혼부부를 위한 공공임대주택 공급도 지난해 삼백팔십 가구에서 천칠백육십사 가구로 대폭 늘렸답니다. 리스펙. 뿐만 아니라 임신 출산 지원을 위해 올해 최초로 인천형 산후조리원을 지정해 우수한 산후조리원을 대상으로 부모 교육과 기능 보강비를 지원하는데요. 리얼리? 돌봄 서비스 분야에선 공공성 확대에 초점을 두고 국공립, 공공형, 인천형 어린이집을 육백육십 곳으로 다함께 돌봄센터를 이십사 개소로 늘려 초등학생 돌봄 수요에 대응하고요. 또 부모들이 안심하고 맡길 수 있도록 인천형 공동육아시설인 아이사랑 꿈터를 서른여섯 곳으로 늘렸습니다. 나이스 인천! 아울러 남성의 돌봄권 보장을 위해 인천 아빠 육아 천사단 사업을 확대해 남성들이 육아 정보를 공유하고 남성 육아휴직 활성화 제도를 마련해 함께 일하고 함께 돌보는 사회 조성에도 힘쓸 예정입니다. Good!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정책을 펼쳐 아이 키우기 좋은 도시로 거듭나게 될 인천! 앞으로도 많은 기대 부탁드릴게요. 아이 좋아라! 이천이십일 년도 생활권 주변 도시 녹화 주민참여 예산 사업 본격 추진한다.
범 내려온다. 범이 내려온다.
인천시가 시민 아이디어 제안으로 편성된 이천이십일 년도 생활권 주변 도시 녹화 주민참여 예산 사업을 본격적으로 추진합니다. 무슨 일이지? 올해 생활권 주변 도시 녹화 주민참여 예산 사업으로 확보한 사업비는 총 육억 사천칠백만 원으로 홍예물로 꽃터널 조성, 걷고 싶은 봉오대로 산책길, 왁자지껄 마을 쉼터 조성 등 다섯 개 군구 열네 개 사업을 추진하는데요. 또 원도심의 노후된 쉼터, 녹지대, 둘레길 등 생활권 주변 녹지대를 시민의 눈높이에 맞게 정비하고 꾸미는 사업들로 계획돼 있습니다. 아이 착해라.
지난해 시민 제안 사업인 도원동 칠십 계단 광장 쉼터 조성, 걷고 싶은 꽃길 조성 등 일곱 개 군구 열세 건의 도시숲 조성과 정비 사업이 주민 참여 예산으로 추진돼 인근 주민들에게 큰 호응을 얻기도 했었죠.
인천은 뭔가 달라, 달라, 달라.
특히 올해는 글로벌 감염병으로 지친 시민들의 생활권 주변에 휴식 공간과 볼거리를 제공함으로써 정서적 안정감을 주고 생활권에서 여가를 즐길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시민들의 기대를 모은다는데요.
기대된다고!
시민 제안 공모를 통해 확정된 사업인 만큼 추진 과정에서 시민들과 충분한 소통을 통해 시민들이 체감하고 만족할 수 있는 사업 추진을 해나갈 수 있도록 올해에는 더 인천시가 최선을 다할게요.
최고다, 인천!
사회적 기업 육성 위한 지역 특화 사업 선정한 인천.
이래도 좋아. 왠지 완벽해진 이 느낌.
인천시가 지역 특성에 맞는 사회적 경제기업의 발굴, 육성, 판로 개척 활성화를 위해 나섰습니다.
벌써부터 완벽?
지역 특화 사업은 지역 특성을 반영한 사회적 기업의 모델 발굴, 육성, 인지도 향상, 판로 개척 등을 위해 시와 군구가 추진하는 사업으로 심사위원회는 시와 군구가 공모를 통해 신청한 희망 사업을 대상으로 사업 계획의 적정성, 신청 금액의 적절성 등 네 개의 항목을 평가하고 사업비 지원 대상을 선정하고 있습니다.
음, 괜찮은데?
심사위원회가 선정한 올해의 주요 사업으론 시의 사회적 경제기업 인지도 제고와 판로 지원 사업, 사회적 기업 사업 보고서 작성 지원과 성과 분석 등이 있고요. 또 시는 사회적 경제 조직과 연계해 아동 돌봄 서비스를 시범 운영할 계획이랍니다.
좋다, 좋아!
또한 여덟 개 기초단체의 주요 사업엔 사회적 경제 실무 역량 강화 교육, 사회적 경제 혁신 인재 양성 프로그램, 문화 누리카드와 연계한 사회적 기업 활성화 지원 사업 등이 있다고 합니다. 또 기초단체 사업들은 국비 칠십 퍼센트, 시비 십오 퍼센트, 나머지 기초단체 부담 등으로 이루어진다고 하니까요.
맞죠?
사회적 기업의 모델을 적극적으로 발굴하고 지속적으로 육성해 나갈 인천, 앞으로도 지켜봐 주세요.
너는 그저 빛.
한 줄 읽어줄게요. 쇼디슈. 인천시 월 이 회 장애인 재활정보신문 보급 통해 재가장애인 가정에 정보 전달하고 모바일 앱 미디어 생활 운영으로 음성 수어 뉴스 등 전달 방식 다양화하는 맞춤형 지원 확대한다.
든든해.
인천시 지방세 카톡 채널 개설, 상반기 내 에이아이 챗봇 상담 도입하고 지방세 홈페이지의 편의성과 접근성 개선 추진한다. 멋짐 인정! 작년 중구 동구에 이어 부평 계양 일대 두 번째 이어가게 발굴한다. 지금 바로 지원하세요. 이상 인천의 뜨거운 핫이슈 이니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추천 영상도 많이 봐주세요. 끝!